오늘 반갑습니다. 아, 제가 여러분들 녹화를 바로 못 눌러가지고 이 앞에 판에 여러분들 제가 뱅크에 백, 백칠십을 가지고 들어와 가지고 바로 백칠십을 올인벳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금액이 삼백삼십일만 원 정도가 되었는데 지금 두 번째 베팅입니다. 아, 제가 처음부터 누르지를 못했네요. 자, 여러분들 항상 우리 하단에 고정 댓글 통해 가지고 들어오셔 가지고 아, 퍼펙트 페어 잡는 거 요런 거 여러분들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 여러분들 나오는 숫자를 체크를 하시다 보면 확률적으로 페어 타이 구간에서 어, 퍼펙트가 같이 터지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아시아는 퍼펙트 페어가 좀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죠? 요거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는 게 두 번째 라인에 지금 뱅크와 플레이어 페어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사실상 어, 삼각대 트라이앵글로 봐줘야 됩니다. 여지 없고요. 내추럴 라인 나와버립니다. 자, 요렇게 나왔다더라도 오리지널로 여러분들 트라이앵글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기본적인 조건을 못 갖췄기 때문에 또다시 여기에 플레이어에 베팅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거는 플레이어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지금 뱅크가 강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플레이어가 부러지면, 어, 부러지면 이거는 어, 페어가 나올 수가 있고 뱅크도 라인이 꺾이면서 페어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이드에 자, 금액을 이렇게 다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어 페어, 뱅크 페어와 퍼펙트에도 오십만 원씩 베팅하고 플레이어 그대로 올인 bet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뱅크와 뱅크 페어가 나오면 제일 좋은데요. 아, 뱅크와 퍼펙트가 나오면은 뱅크 페어가 퍼펙트가 나오면 제일 좋은데요. 그죠? 자, 여러분들 플레이어의 퍼펙트가 터져버립니다. 아, 뱅크에 나인을 줘버리네요. 아, 아깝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금액이 천육백육십만 원이 돼버립니다. 한순간에. 이게 퍼펙트 페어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퍼펙트 페어 보여주려고 게임 시작해가지고 지금 백칠십만 원으로 두 번, 지금 두 번, 세 번 만에 지금 금액 천육백육십만 원 내버렸습니다. 자, 저는 사이드에 여러분들 금액 올리고, 이거는 또 뱅크와 뱅크 페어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저는 양 사이드에 이백오십, 그 다음에 플레이어 페어에만 백오십을 올렸습니다. 자, 멋지게 터져버리네요, 여러분들. 자, 플레이어 사가 되었고요. 자, banker. 자, banker 오가 되었습니다. 자, 플레이어 못 올려주면서 그대로 뱅커가 천만원 베팅 성공을 합니다. 자, 천구백육십만원 돼버립니다.
대놓고 까겠습니다. 이분, 바카라 교수라고 진짜 악질이죠. 지금 이기에도 한 분 삼기생에서도 한 분이 바카라 교수에게 당했네요. 일단 그분 게임을 보면 가상머니입니다. 본인 돈이 아니에요. 어제 삼기를 만났는데 바카라 교수는 총판인데 악질인 게 뭐냐면 여러분 돈 가지고 게임하잖아요. 그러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빼갑니다. 그리고 천만 원 들고 쳤다. 총판이기 때문에 바카라 교수에게 삼십 퍼센트 커미션이 떨어져요. 여러분들 잃은 돈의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따면 여러분들에게 팁을 받고 잃으면 여러분들이 잃은 돈의 커미션을 받아요. 아주 악질이죠. 그런 사기에 속지 마세요. 그리고 계속 연락 온대요. 그리고 페어페어 오만 원 십만 원 가지 마세요. 바카라 교수 절대 본인 돈 아닙니다. 그리고 밑에 댓글 보니까 알바도 이용하는 것 같은데 절대 여러분들 프로들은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뭐 대리배팅도 안 해요. 왜냐? 프로들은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대리배팅 같은 것 절대 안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절대 유튜버에게 대리게임한다고 돈을 주면 그 돈 받지 못합니다. 절대 못 받습니다.